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시간 2022년 임인년의 범띠 운세를 준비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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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띠 운세요.
나이대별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네. 일단 범띠가 25살, 무인생, 그죠? 네, 무인생 분들은 직업적인 부분들, 그 다음에 어떤 시험의 어떤 그런 운들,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거든요. 어떤 직업을 다른 일을 하다가 직업을 좀 바꾼다거나 어떤 그런 시험 같은 거를 쳐서 어떤 자격증을 딴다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운이 되게 좋아요. 직업운 자체가. 그리고 어떤 면접을 볼 때도 뭔가 이렇게 좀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어떤 그런 분들이 많이 나타날 거로 좀 보여지고, 인생에 있어 어떻게 보면은 좀 첫 출발을 내딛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첫 단추를 잘 껴라 라는 얘기가 나오고, 너무 직업적인 성향으로 볼 때 너무 고르지 마라. 일단 자기 어떤 맞는 어떤 직성이 직업이 좀 있을 텐데, 그래도 뭐 21, 22살, 23살부터 뭔가 준비해왔던 어떤 그런 꿈꾸던 어떤 직업들을 내년 정도 되면은 뭔가 그거를 펼칠 수가 있는 어떤 운이 좀 들어오시고, 좀 뭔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뭔가 승진이라든지 어떤 직업에서 직장에서 좀 인정을 받고 하는 어떤 그런 좀 운이 있다 보니까 내년에는 직업을 새롭게 도전을 하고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는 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운이 좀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. 직업은 굉장히 좋게 나오네요. 직업분들. 그 다음에 37의 병인생에 이 아직 그 가정을 못 꾸리고 그 다음에 그 혼인 문제로 뭔가 이렇게 그 골머리가 썩혔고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내년 정도 되면은 이런 가정으로다가 좀 좋은 좀 결실을 좀 맺을 수가 있고, 혼인의 어떤 문도 잘 열리는 어떤 그런 해로 좀 보여져요. 그래서 이 뭐 처가의 문제, 약혼을 뭐 하고 있다든지 결혼을 오래 준비하고 내년으로다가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결혼하기가 좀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좀 보여져요. 내년이 이 병인생 이분들은.
근데 워낙 이 병인생, 특히 이 범띠 중에서도 이 범인생의 범띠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바쁜 해로 좀 돌아갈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정신없고 이것저것 막 해결하다 보니까 실수도 많이 많아지고, 어떤 분실, 뭐 핸드폰 분실이 될 수도 있고, 뭐 지갑의 분실이 될 수 있고, 어떤 분실수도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자기 소지품들도 잘 챙겨야 될 분들이 병인생 분들, 내년으로다가 그래도 이 병인생 분들이 많이 바빠지지 않을까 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49의 갑인생 분들은 이분들도 이제 가정사로다가 말이 나오는 부분들이 뭐냐, 가정사로다가 가정을 꾸리신 분들은 좀 처가의 이 문제, 처갓집의 어떤 그런 문제가 좀 같이 연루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어떤 배우자분이 처가의 어떤 그런 뭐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어떤 재원적인 부분에서 좀 제시를 한다거나 할 때 좀 가정적으로 좀 다툼이 좀 있을 수도 있긴 합니다. 49의 갑인생분들은. 그렇기 때문에 가정수로다가 좀 다툼수가 있는데 이게 뭐 크게 가지는 않은 거로 좀 보여지고, 다툼이 있다고 하더라도 또 금방 해결되고 금방 또 화해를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니까 가정사로다가 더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고, 내년에 갑인생 분들, 좀 특히 해외로 이렇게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, 해외로 나가고 타국으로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, 일적인 부분들, 이런 직업적인 부분들에서 타국으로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좀 운이 좀 있어요. 타국에서 뭔가 빛을 발휘하고 내가 여태까지 쌓아왔던 어떤 그런 경력, 노하우 이런 것들을 크게 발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으로 좀 보여집니다. 내년으로도 그렇게 좀 보여지고, 61의 임인생을 둘러볼 적에다, 아이고, 이분들도 역시나 자식 걱정, 내가 실패수를 맞았다고 하더라도 내년에는 다시 재기하는 운이 좀 들어오시고, 사업적인 어떤 부분들이 좀 어떻게 보면 부도가 났다든지 그런 일들로 인해서 좀 빚이 좀 많이 있었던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뭔가 어떤 회생의 어떤 절차들이 좀 많이 좋은 운으로 좀 보여지고, 그 다음에 사업적인 부분들, 어떤 크게 일을 벌였다가 크게 낭패수를 맞았던 이런 분들은 다시 기사회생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운이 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기로 봤을 때 4, 5월, 5, 6월 정도에는 어떤 그런 다시 기사회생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이 있다 보니까 다시 도전을 해도 괜찮다. 쉽게 얘기해서 이 61의 임인생 분들은 사업하고 크게 일을 벌렸던 분들은 쉽게 얘기해서 좀 조직의 <laughs> 쓴맛을 좀 봐야 돼요. 한 번 정도, 두 번 정도는 조직의 쓴맛을 좀 두 번 정도는 보고 나서 크게 이제 다시 이제 실마리를 찾고 다시 성공의 지름길로 발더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분들이 좀 대체적으로 나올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. 내년에. 그리고 73세 경인생의 내년으로 다 봤을 적에다가 아유 다 이분들도 좀 어떻게 보면은 내년에는 이분들은 좀 뭔가 감동, 이런 자식이라든지 자녀라든지 이분들이 뭔가 그 여태까지 성과를 못 이루고 뭔가 흐부지비하고 어떤 법정 소송, 특히 법정 소송에 어떤 연루됐던 분들은 조금 이렇게 좀 실마리를 풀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운이 좀 있으시고, 내가 뭔가 전에 어떤 실패를 했다든지 뭔가 그 일들이 뭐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하고 사람으로 상처를 받았고 뭔가 그 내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나를 믿지 못하고 다 떠나갔던 사람들이 다시 들어오는, 이 사람들이 다시 내 곁으로 다시 돌아오는 어떤 그런 운. 그렇기 때문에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어떤 그 사업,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사람 관계에 뭔가 연루되고 꼬였던 어떤 그런 분들은 뭔가 내가 다시 그 사람들을 맞이하면서 뭔가 울음을 터뜨릴 수도 있고 감동 아닌 좀 감동도 받을 수도 있고, 응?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73세 경인생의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큰 누트로 봤을 때는 이런 사람복, 지인복, 인복이 좀 많이 나타나는 좀 해라고 좀 보여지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좀 감동 아닌 감동도 받을 수도 있고 그 감동 때문에 좀 울음도 나올 수도 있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, 내 사람이 떨어져 나갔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는 어떤 그런 사람으로 인해 뭔가 감동을 받는다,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나오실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. 경인생 분들은. 그래서 사람으로부터 뭔가 내가 뿌듯함을 얻고 하는 어떤 그런 운이 좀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